지우야,
제빠 무슨 일이에요?
뭐하고 있었어?
아, 이거 저번에 마토꽃율 인스들 친구들 나눠주려고 수봉을 만들고 있었어요.
수봉? 따봉? 뭐, 수봉이 뭐야? <laughs>
수제봉투.
아, 수제봉투. 아, 직접 손으로 봉투를 만든다는 뜻이야?
네.
우와, 이런 봉투를 지금 랩핑지로 만들었구나.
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인스하고 떡메들 넣어가지고 친구들하고 서로 나눠주고 그러는 거야.
네.
와, 저번에 이거 35,000원짜리 샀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친구들 많이 나눠줬나 보다. 그래서 제빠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뭐예요?
짜잔!
이게 뭐예요?
아, 이번에는 마토꽃율 랜덤박스인데 이번엔 5만원짜리 세트야.
35,000원에서 50,000원.
네, 전에는 70종류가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90종류가 들어있대요. 그럼 우리 이번에 이 새로운 랜덤박스에 있는 인스들을 구독자분들이랑 한번 교환하면 어때?
좋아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리고 제빠한테 요거 봉투 접는 방법 하나만 좀 알려줄래요?
네.
요게 이 봉투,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이쁜 거.
요거 접는 방법이 굉장히 이뻐. 이거 봉투 뭐라고 해, 이런 거를?
띠봉투, 띠봉투.
아, 띠봉투.
네.
그럼 우리 여기 새로운 랜덤박스에 있는 랩핑지로 하나 더 접어줄래?
네. 와. 이게, 와. 이거는 두 개가 있네요. 봉투 하나, 둘, 셋. 이번에는 봉투가 4개예요. 저번에 3개였죠.
맞아, 맞아요.
와.
봉투가 하나 더 늘었네요.
그 다음에 랩핑지가 1개, 2개, 3개, 4개네요.
우와, 확실히 양이 늘었네요.
저번엔 네.
그렇죠? 제빠한테 그거 띠봉투 접는 거 하나 좀 알려줄래요? 그 귀여운 짱구 랩핑지로 한번 보여줄래요?
짱구.
네.
자, 여기서 반을 접어줘요. 반 접고, 그 다음에 이 선에 따라서 또 반을 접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을 접으면 돼요.
아, 총 4번 반을 접으면 되네요.
네, 4번 반을 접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접고, 그 다음에 이 선에 따라서 뒤쪽으로 이렇게 접고, 여기를 요만큼 있으면은 한 번 더 이만큼 접어주면 돼요.
아,
그 다음에 여기를 지붕 모양으로 세모나게 양쪽 다 접어줘요.
이제부터 조금 어려운데 요 선 있죠?
네네.
요 선을 따라서 이만큼을.
아까 삼각형 모양으로 접은 선을 따라서, 아, 두꺼워서 접기가 힘들겠네요.
네.
엄청 정성이 들어가는 봉투네요.
자, 접은 곳을 여기도 펼쳐주고 그 다음에 요쪽도 펼쳐줘요.
접은 거 일단 다시 다 펼쳐요?
그 다음에 요 선을 이만큼 접어주고 요 세모 선대로 지붕 모양을 접어줘요. 반대쪽도. 이게 두꺼워서 조금 힘들어요. 삼각형을 접었으면 요거를 위로 올려줘요. 그 다음에 여기를 벌려서 잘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삼각형 끝에 접었던 부분 있죠?
네네.
여기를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안쪽으로 말아줍니다. 여기서 얘를 요 선만큼 접어줍니다. 자, 됐는데 이걸 넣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를 산접기를 해줘. 조금 이만큼 벌어지게. 다음에 얘를 여기로 슉슉슉슉 넣어주면은 짜잔!
우와.
자, 이렇게 하면은 띠봉투가 완성됩니다.
오.
이제 닫아주면은 요 모양.
깔끔하네. 아, 그럼 풀도 없이 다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풀이 없어도 돼요.
오, 완전 좋다. 자, 그럼 우리 수봉에 또 어떤 새로운 인스들이 있는가 한번 빨리 열어봐요.
짜잔! 아까 봉지에 있던 것들을 모두 꺼내보았는데요.
우와.
저번보다 엄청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확실히 많네요.
네.
그렇죠? 그럼 우리 이 봉투들에다가 인스를 담아가지고 구독자분들하고 한번 교환을 한번 해볼까?
네! 일단 조그마한 것들부터
몇 개나 담을 거예요?
한 10가지 정도.
통이 큰데요?
첫 번째는 요거. 귀여운 판다예요. 판다. 페코. 이거 칼선 있는 거예요.
페코짱 귀엽다.
칼선 있는 것들도 저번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귀여운 마토꽃율 캐릭터. 이번에는 도무송이라고 했나? 이렇게 칼선 있는 스티커. 마카롱. 마카롱 들고 있는 소녀. 마카롱 넣고, 다음에 자두와 친구들. 헬로우 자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넣었네요. 아직 반밖에 못 채웠어요. 목표보다.
많으니까 천천히 골라요.
<laughs> 라마.
한 개 정도만 더 넣고 나머지는 떡메로. 신기한 게 있네요, 여기.
뭐 귀엽네요, 캐릭터가.
되게 귀여워요.
네네.
그래서 7개 넣고요. 떡메는 3가지 종류로 5장씩 넣어요. 우선 이거 곰돌이 있는 5장. 떡메는 뒤쪽에다가 몽실몽실 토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도라에몽 10가지 종류를 넣어놨습니다. 이번에는 요 큰 봉투에다가 넣을 거예요. 큰 봉투에다가는 귀여운 시바견, 요거 한 토리, 비 오는 날 네모난 거, 칼선 있는 거 페코, 페코짱, 귀여운 깜찍이 사막여우가 있네요. 안녕 엔, 너구리 하트하트. 작으니까 2개로,
와.
나머지는 다 떡메. 5장. 수영하는 복숭아? 그다음에 하나는 요거 아까 그 곰돌이 메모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봉투에 총 10종류가 들어있어요. 2개. 제가 이렇게 두 봉투를 만들었는데요. 제가 이걸 교환하기로 했었죠?
네네. 어떻게 참여하면 되나요?
네. 요 옆에 있는 주소로 저에게 수봉을 만들어서 인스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총 6분을 추첨해서 제가 직접 만든 랜덤 수봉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총 6분이요?
네, 6분.
아, 오늘 새로운 마토꽃율 5만원짜리 랜덤박스 저희 개봉해봤고요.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